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저는 오늘 경주 불국사에 왔습니다. 초등학교 수학여행 때 불국사에 와본 이후로 다시 처음 와보게 되는데, 여기는 불국사 주차장입니다. 그러면은 주차장에서 불국사 입구 보이는 쪽으로 해서 불국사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은 계단을 통해서 불국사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저도 지금 계단을 타고 불국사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아주 화창하고 관광객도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불국사 들어오는 쪽에 길 양옆으로 나무들이 쫙 울창하게 햇빛 가림막도 되고 아주 들어오는 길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입구에서 한 2분 정도 올라왔는데 여러분 한번 보이시죠? 나무들이 많고 시원하고 정말 좋습니다. 신라 천년의 고도 경주 불국사입니다. 경주 하면은 불국사 아니겠습니까? 좌측 우측 어느 쪽을 보더라도 나무가 울창하고 우람하고 아주 좋습니다. 저는 지금 경주 불국사 입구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불국사 입구에 왔는데요. 주차장에서 불국사 입구까지 오는 데는 약 한 7분 정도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불국사 절 들어가는 바로 입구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주차장이 있는데 지금 부처님 오신 날 앞두고 연등이 많이 걸려 있고, 세계문화유산 불국사 이 돌 석상이 있고, 그리고 불국사에 대한 안내 표지들이 쭉 있습니다. 처음에 그 751년, 약 한 1300년 전에 김대성이 발원하여 개창되고, 김대성이가 처음에 이제 시작했다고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 불국사 안내도를 쭉 이렇게 그림으로 보고 있습니다. 요 영문판이고 불국사 절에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습니다. 초등학교 때 수학여행 이후로 다시 처음 와보니까 감회가 새롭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주변에 나무들이 와 둘러차서 다시 한번 꼭 한번 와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예. 지금 들어가는 그 길 양옆으로 나무들이 있어서 전혀 덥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 윤세정 TV가 불국사 표지 보이죠? 불국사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5월 14일인데 5월 27일 부처님 오신 날 앞두고 많은 분들이 불국사를 찾고 있습니다. 이 주변에 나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여기 좋습니다. 예. 예. 아, 정말 좋네요. 예. 여기는 경주 신라 천년의 고도 경주 불국사입니다. 아, 그러면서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그 기회 만드셔서 기회 되시면은 꼭 한번 와보실 것을 권해봅니다. 저는 초등학교 수학여행 이후로 이제 두 번째 방문인데 너무 좋습니다. 방문을 한번 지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아시는 바와 같이 천왕문에는 그 귀신을 쫓는 4대 천왕이 있죠. 동서남북. 저는 처음에 굉장히 무섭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무섭게 해가 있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귀신을 쫓고 좋은 사람인데 복을 주고 나쁜 사람을 물리치려면 이렇게 무서운 형상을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칼하고 악기를 들고 있는 사람도 있네. 지금 천왕문을 지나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사람들 엄청 많네요. 예. 이쪽에 불국사 박물관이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이 될란지 모르겠는데 시간이 되면은 박물관 쪽으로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죠? 보는 것만으로 해도 즐겁고 시원하지 않습니까? 아, 한번 보세요. 가족끼리, 연인끼리 너무 행복하게 즐겁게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뭐 하는 거예요? 아, 이건 애들 거구나. <laughs> 지금 불국사 정문을 지나서 천왕문을 지나서 불국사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예. 어린이 글짓기 대회도 열리고 가족들이 아주 즐겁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불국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정말 많죠. 이야, 신라는 불국 부처님의 나라를 통해서 통일을 이루고 좋은 세상에 가기 위해, 죽어서 좋은 세상에 가기를 위해서 부처님의 덕을, 복을 받기를 원하고 그랬겠죠. 네. 아, 이게 이쪽으로 올라갈 수는 없겠네. 불국사 대웅전, 다보탑, 석가탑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야, 시원하게 너무 좋네. 아. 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부딪힐 것 같네 이거. 윤세정 TV는 대웅전과 다보탑 또 3층 석탑이 있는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들어오시면은 제일 먼저 마주하게 되는 게 다보탑입니다. 여러분 다보탑 다 아시죠? 다보탑이 이렇게 바로 정면에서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방으로 해가지고 회랑 어떤 그 통로 같이 이렇게 쭉 돼 있고, 지금 관광객들이 오늘 너무 많은데 지금 경주 불국사 다보탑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애들 막 그림 그리기 대회가 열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림 그리기 있는 대회가 열리고 있고, 대웅전의 정문 자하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앞쪽 정면에서 보면은 대웅전이 이제 이렇게 보이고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복을 달라고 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좌측 쪽으로 더 가면은 여기 지금 3층 불국사 3층 석탑이 있습니다.
어, 어. 어릴 때 나 질문하고 그랬다.
예. 여기가 대웅전과 다보탑 3층 석탑이 있는 곳입니다. 예. 전부 그 복을 빌기 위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막 시주도 하고 자기 가족과 회사 또 국가의 발전을 기원하는 글을 많이 써놨습니다.
지금 대웅전 뒤쪽으로 제가 와보고 있습니다. 대웅전 뒤쪽으로. 아, 언제 와도 이거 물론 이제 초파일을 맞이해서 그런 거겠지만은 너무 극락왕생을 바라는 이 우리 국민들의 정서라 그럴까. 아, 이게 너무 항시 아름다워요. 지금 항시 그 길거리에 나가면은 거리 행진 막 이런 것들을 하고 이러죠. 부처님 오신 날 거의 대설 적에는 대웅전 뒤쪽을 보고 계십니다. 대웅전 뒤쪽을 보고, 여기는 불국사 관음전입니다. 관음전. 관음전 한번 입구를 볼까요? 관음, 관세음, 세상의 소리를 본다, 세상의 소리를 듣는다, 뭐 이런 얘기겠죠. 아, 여기가 관음전이 되겠습니다. 관음전 뒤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비로전이 되겠습니다. 비로전. 비로전 입구를 한번 볼까요? 비로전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불국사의 사리탑입니다. 아마 이 안에 사리를 모셔놓은 것 같아요. 사리탑에 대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비로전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예.